꽤 머네요?
아, 그래?
응. 어, 괜찮아, 그냥 촬영. 뭐야? 그렇게 골목 아니잖아!
아니야, 그게 앞으로 돌목이라니까. 가서 봐봐, 가서.
어.
여기 아니, 여기 아니요. 나 처음 보는 길이야, 여기.
자기야, 오늘, 어? 늦고, 길도 지금
아닌데, 진짜야. 맞아, 거기 길. 좁아.
안 되겠네. 그 아저씨 이랬던 거야. 아, 꽤 마, 많이 남았는데 왜 여기서 내리지?
왜 중간에 내리지?
꽤 많이 남았는데 왜 여기서 내리지? <laughs> 거의 중간에서 내리는 애들 아니야.
졸라 얼마나 어이가 없을까? 아, 사람 존나 많은데? 줄 서 있는데?
아, 미쳤다. 지금 저거야?
응.
얘가 주인공이라고.
아, 지금 할머니 조용히 좀 맞춰주세요. 자꾸 사이드로 가냐고.
알겠습니다.
주인공이라면서 자꾸 사이드로.
왜? 초출연이야. 왜 이렇게 꼬질꼬질하지?
택시가 들어오네.
야, 개어이 없네? 이팔. 언니.
언니, 이거 안에 좀 있으면 빠지겠는데? <laughs> 임플란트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언니 지켜. 언니 소중하다고.
언니 실버.
아니야.
이렇게 해서 보면 잘 보여.
단단해.
이거 봐, 이거 봐. 하나를 풀렸어.
에이씨. 귀여워. 이걸로요. 네. 커피 너무 귀여워.
어, 아까 그거 같아.
너무
너무 귀여워, 어떡해. 야, 그거 이따 보여줘. 나 이거 쓸래. 나 복수에 들어갔거든? 개웃기네.
오늘의 첫 카페. 거의 한 삼십 분을 기다린 거 아니니? 삼십 분을 기다려서 한 이십 분 기다, 이십 분 넘게 기다렸을걸?
우리 삼십 분이나 기다렸어.
자, 뜯어봅니다. 이거 어떻게 되지?
이거 위에 들어.
위에 뜯어야 되네. 냅다, 냅다 시클. 어. 어, 이거 귀엽다.
내 말티즈. <laughs> 아닌데? 말티즈인데?
나도 말티즈다.
응. 이거는 뭐야? 아, 그냥 음.
똑같더라고.
근데 얘가 더 작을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어, 그러네.
콩알이. 크게 귀엽다.
응. 진짜 귀여워. 이렇게 사진 찍어. 네, 아무 일도 없어요.
네, 아무 일도 없어요.
이렇게 딱, 야, 이게 파충 포카 주는 거구나. 포카가 뭔가 했어. 어, 뭐야, 이렇게 됐어.
귀여워. 헐, 개 귀엽다. 너무 귀여워. 귀여워.
특장이야.
하트 스티커도 귀여워. 어떻게 이런 회사가 만들었지? 통나무 같아.
야, 너무 귀여운 거 아니? 라이터도 있어서.
내 이름은 고난.
고난.
귀경이죠.
아니, 라이터는 왜? 왜 라이터를 만든 거지? 너무 귀여운 거 아니?
어, 얘 갑자기 바들바들 떨어, 케이크? 여기가 맞아?
어, 리플렛 써있는데? 맛있게
뒤틀려시네.
민혁이가 있어. 어머, 어떡해! 귀여워.
간판까지 당당하게 찍어서 들어갔는데. 어?
야, 그것도, 그것도 같이 넣어.
나 근데 심지어, 나 심지어 계단에서 멈췄잖아. 의심을 멈추지 않고.
어, 그것도 넣어. 어? 야, 심지어 방대야, 이쪽이야.
아, 저기 아까부터 왜 그래요? 나 진짜 이제부터 지도 내가 캘 거야. 뭐 네이버 지도를 믿지 말라고?
어, 건너다. 왜?
아, 아니야.
왜?
아니, 원래 가는 데 마다 길을 방금 가지 않아. 중간에 택시에서 탈출을 하지 않아.
어, 괜히 건넜다.
아! 나도 왜 계속 공시에서 카페한테 공시야 카페한테 하잖아. 사람이 너무 많아요. 메인은 어차피 타투라고.
진짜 맞는 길로 가는 게 맞는지.
그럼 그럼 이쪽이야. 확실해 확실해.
확실한 게 맞는지.
확실하다고. I am 미수라고 찍어야 돼. 아니, 창균이를 만날 수 있나요?
어, 그러면 제가 민수를 소질 없더라도 한번.
그럼 제가 한번 다녀보겠습니다.
이거 빗방울 때문에.
그럼 제가 한번 다녀보겠습니다.
오케이.
삐앗! 삐앗! 피아트구나. 아, 그래서 삐앗! 이러고, 이러고 가야 된다.
오케이, 오케이. 사람이 없는 것 같은데요? 어, 또, 또! 어, 또!
죄송합니다.
근데 흑돼지하면 작업실 같이 끝난 거 아니야?
이거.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